포수가 미트질을 잘못했습니다.
투수와 포수의 사인이 맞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3볼 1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자 공을 기다렸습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투수 공이 좋네요.
2구 던집니다. 투수 좋은 볼이네요. 스트라이크. 3구째 타자 번트 됐습니다. 3루수 캐치. 2구 던집니다. 주자 뜁니다. 2루로. 3구 갑니다. 주자 3루로 갑니다. 3루. 주자 아웃됩니다.
자, 기대를 해봅니다.
투수 1구 1루 주자 스타트. 2루 송구. 주자 세이프되면서 도루에 성공합니다. 2구 던집니다. 2루 주자 뛰어 3루에서 3루 3루에서
컨디션에 따라서 제 기량을 발휘할 수 있느냐가 결정됩니다. 지속적인 관리는 반드시 필요하죠.
2구째 주자 뜁니다. 3루 송구. 주자 세이프되면서 도루에 성공합니다. 2-0. 투 주자 홈으로 중요한 카운트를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이 경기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이제 앞서 나갑니다.